지금 알트코인 들고 계신 분들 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아니, 이 코인 좋은 프로젝트인데 왜 이렇게 안 오르지? 그런데요, 이건 여러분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시장 구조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왜 지금 alt 투자가 위험한지, 살아남는 알트코인의 조건은 뭔지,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진짜 alt 시즌은 어떤 조건에서 올지, 이걸 알아야 손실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알트코인 폭락의 구조적 이유, 유동성이 예전 같지 않다. 예전 alt 시즌은 단순했죠. 비트코인 다음 이더리움 다음 알트코인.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티에프 자금, 기관 자금, 이런 큰 돈은 비트코인에만 머물러 있어요. 알트코인까지 내려오지 않습니다. 개인 투자자 자금도 이미 지쳤고 이제는 돈이 남아야 오르는 자산이 alt입니다. 공급 구조가 무너졌다. 많은 분들이 이걸 잘 모릅니다. 지금 alt 가격이 안 오르는 건 수요의 문제가 아니라 공급의 문제예요. 브이씨 물량, 팀 물량, lockup 해제, staking 보상, 가격은 버티고 있어도 물량은 계속 시장에 나와요. 그리고 반등만 하면 바로 매도 폭탄, 기술력은 상승이라는 착각. 우리 프로젝트는 기술이 좋아요. 네, 좋습니다. 근데요, 사용자 없음, 수익 없음, 토큰을 써야 할 이유 없음, 기술만 좋고 토큰 필요 없는 구조면 결국 가격은 빠집니다. 살아남는 알트코인의 조건, 모든 alt가 망하는 건 아닙니다. 살아남는 애들에겐 공통점이 있어요. 지금도 돈을 버는 프로젝트. 이 프로젝트 지금 실제로 돈 벌고 있나? 실사용 기반 수익, 수수료, 비이비 계약, 미래 계획이 아니라 지금 수익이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토큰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구조. 그냥 토큰 발행만 해놓고 그걸 왜 써야 하는지는 설명 안 되는 프로젝트 많죠. 결제, 수수료, staking, 거버넌스 이런 거에 필수로 사용되는 토큰이어야 가격도 의미가 생깁니다. lockup과 유통이 명확하다. 믿을 수 있는 alt는 유통량 관리가 철저합니다. lockup 일정 투명, 팀 물량 매도 이력 공개, 갑자기 물량 폭탄 없음. 가격보다 유통량 먼저 확인하세요. 스토리가 아니라 역할이 있다. 에이아이니까 오를 거야. 웹쓰리니까 무조건 가. 이건 설득력이 없습니다. 그 프로젝트가 지금 시장에서 꼭 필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alt 시즌의 조건. 많은 분들이 말하죠. alt 시즌 곧 온다. 근데요, 아무 조건 없이 오는 alt 시즌은 없습니다. 비트코인의 안정적 고점 형성, 급등 아니고 급락 아니고 횡보와 낮은 변동성으로 시장 전체의 안정감이 필요합니다. 이더리움의 주도권 회복, alt 시즌의 스위치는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 dominance 상승, 엘투 활성화, 생태계로 자금 유입, 이게 시작점입니다. 개인 투자자의 포기, 아이러니하지만 진짜예요. alt는 답 없다. 이제 비트만 간다. 이런 말이 많아질수록 진짜 바닥이 가까워집니다. 지금 alt 투자 이렇게 접근하세요. 지금 하면 안 되는 행동, 분할 매수로 위안 삼기, 언젠간 오르겠지 버티기, 커뮤니티 말만 믿기, 감정적 대응은 절대 금물입니다. 지금 해야 할 전략, 현금 비중 유지, alt는 관찰 리스트에만, 비트 이더 흐름 먼저 체크, 오를 코인보다 안 망할 코인 찾기. 지금 alt를 사느냐 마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은 수익을 낼 타이밍이 아니라 살아남을 프로젝트를 고르는 시기입니다. 이걸 아는 사람은 다음 alt 시즌에서 웃고, 모르는 사람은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